남기남 어딨어? 2021년 9월 11일 오전 7시에 입수를 하게 되었고요. 오늘은 처음 도전해 보는 곳입니다. 오늘은 선녀바위 뒤쪽 거북바위에서 출발해서 졸음섬까지 거리는 멀지 않고요. 조류 세기가 11물로 좀 세다 보니까 일단은 좀 여기 항상 마시안 해변 쪽에 했었는데 그 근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전에 마시안 해변 출발할 때 그 출발했던 근처에 있던 졸음섬까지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선녀바위 해수욕장 뒤쪽에 거북바위에서 출발해서 졸음섬까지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물살은 조류 세긴 세지만 이쪽은 아무래도 조류가 그렇게 세진 않더라고요. 안쪽에 이렇게 좀 들어와 있는 편이다 보니까 바닷물이 세진 않아요. 지금 저쪽 보이는 곳에서 출발해서 졸음섬까지 가고 있습니다. 거리는 멀지 않고 지금은 이제 오전 7시를 약간 넘은 시간이에요. 그리고 지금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좀 고민을 했거든요. 슈트를 입을까 말까 하다가 슈트를 입고 나왔고요. 여기 한 분만, 여기 수영 잘하신 분, 지금 보이시는 분, 주황색 수영복을 쓰신 분은 이제 지금 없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분은 슈트도 안 입고요. 오리발도 안 합니다. 우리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분이에요. 다른 데서 원래 하셔야 되는데 이제 다른 데서 하시는 분들하고 시간대가 안 맞아서 이제 저희 쪽에 이제 가끔 나오시는 분인데 저희는 같이 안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혼자 저희 같은 이렇게 끼리끼리 논다고 같이 좀 비슷한 사람들끼리 해야지, 저희하고는 좀 안 맞아요. 저희는 오르바리를 끼고도 같이 다니기가 힘듭니다. 그냥 쉬지 않고 가는 분이라 지금도 여지없이 졸음섬을 향해서 쉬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태양이 뜨는 곳을 가는 건지, 태양을 향해서 가는 건지 막 갑니다. 저희는 이제 거북바위 쪽에 지금 와서 출발해서 이제 처음 저쪽에서는 출발을 해봤어요. 주차가 저쪽 뒤쪽에 선녀바위 뒤쪽으로 주차하고 이제 차박하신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차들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좀 시간이 지나니까 저희가 좀 일찍 나와서 그래도 주차를 하고 이렇게 출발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저희 4명은 이렇게 평온하게 천천히 갑니다. 즐길 거 즐기면서 부이도 잡아가면서 쉬었다가 좀 갔다 가고요. 저 끝에 보이는 수영하시는 분, 지금 주황색 부이 하시고 가시는 분은 항상 저렇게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 저기 뭐냐 일요일 날도 하셨어요?
항상 오른쪽으로 보지 않고 앞을 보지 않고 이렇게 갑니다.
다음 날? 그때는 파도는 어땠어요?
지금은 안 가는데 좀 있으면요 또 한참 저쪽으로 가세요. 그렇게 자꾸 오른쪽으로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기 보이는 곳이 이제 졸음섬입니다. 처음에 출발할 때는 가까워서 뭐 저 뒤쪽에 보이는 잠진도까지도 한번 가보자고 그랬었는데, 가볼 생각을 했었는데, 야, 안 되겠더라고요. 확실히 바다는 보이는 것 같고 달라요. 바다에는 중간중간에 뭐가 없으니까 거리 감각이 조금 무감각해집니다. 그래도 여기는 예, 졸음섬까지, 오늘은 졸음섬까지만 갔다가 돌아갈 예정이고, 오늘은 항상 모르겠어요. 나오면은 이렇게 힘이 없어요. 아침에 나오다 보면.
뭐 단체 사진 한번 찍으시다.
여기가 지금 졸음섬 옆면입니다. 오른쪽으로 지금 돌았고요. 여기가 이뻐서 한 번씩 찍자고 그랬습니다.
내가 뒤로 가서 찍을까?
자, 한번 쓰세요라고 해서 찍자고. 사진인 줄 아시는데 <laughs> 사진을 못 찍습니다.
사이드로 찍어야지.
왜냐면 이걸 카메라를 캠을 100개 해야 되는데 하우징을, 그래서 그냥 찍는 거니까, 예, 한번 쓰세요라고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아니, 사진을 찍는데 어떻게 찍는지는 몰라.
이쪽이 그냥 눈으로 볼 때는 좀 밝게 보였는데 햇빛이 아무래도 뒤쪽에 있다 보니까, 예, 벽이 조금씩 보이긴 하네요.
반갑습니다.
바위가.
좋습니다.
예, 바위가 좀 보이니까,
자.
한 대는 안 모아졌습니다. 어쨌든 모으는 게 쉽진 않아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오른쪽 잠깐 돌아서 이제 쉬고 있습니다. 이분은 슈트 없이. 여기도 이제 슈트를 이제 반은 이제 벗었고요. 슈트를 벗었다는 거는, 예, 일을 봤다는 얘기입니다. 예, 일 보기 위해서. 예. 그럼 슈트를 벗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쪼꼬바하고 물 먹고 갈 예정인데, 저는 여기서 슈트를 한번 벗은 김에, 반 벗은 김에 그냥 아예 다 벗고 갔습니다. 더워가지고 덥기도 하고 이제 좀 하다 보니까 덥더라고요. 그리고 또 입는 게 귀찮고 어차피 벗어야 될 슈트.
안 하는 것 같아.
예. 예. 저도 다 벗었고, 이분은 아예 처음부터 벗고 오신 분이고. 자, 여기서 이렇게 쉬고, 졸음섬 뒤쪽에 오니까 이렇게 좀 쉴만한 데가 있더라고요. 조개 껍데기들이 굉장히, 그러니까 모래로 되어져 있다기보다는 조개 껍데기로 이제 바닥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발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따개비 있는 바위 같은 게 있는 건 아니라서 그래도 여기도 쉬었다 가기는 괜찮습니다. 밑에 바닥에다가 오리발 깔고 쉬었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졸음섬 조그맣게 있습니다. 이렇게 참 이렇게 섬들 보면은 다들 이렇게 또 이렇게 해안가 같이 있어요. 이렇게 쉬신 게 낫지, 만약 없으면 어쩔 수 없는데 바위 같은 데 올라가려면 또 다치기도 하고 따개비가 많다 보니까 많이 찢어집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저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잠진도, 그 다음에 무의도, 오른쪽이 가운데 있는 게 잠진도고요. 오른쪽이 무의도입니다. 왼쪽은 오른쪽이 무의도고, 여기 영종도겠죠. 네, 영종도. 안쪽으로가 마시안 해변. 네, 맞습니다. 맨날 다녀도 이렇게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잠진도를 뒤로 두고 다시 이제 출발합니다. 바다는 조류세기는 좀 셌지만 11무로 좀 셌지만 여기는 이쪽 잠진도하고 아까 그 출발했던 곳 이쪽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육지가 감싸고 있어서 바다 이 조류 세기가 세진 않더라고요. 어디로 밀려간다든가 이런 건 좀 덜합니다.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냥 실내 수영장하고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파도만 덜 치면 조류 세기는 없으니까 수영을 못 하시는 분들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조류가 세진 않아서 어찌 한쪽으로 밀려 내려가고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데 갈 때 또 한 분이 아까 그 슈트 안 입은 분은 또 오른쪽으로 해서 막 가더라고요. 냅뒀습니다. 잘하시는 분이니까 어떻게든 찾아서 오겠죠. 우리는 항상 앞을 보고 가야 됩니다. 바다는 항상 앞을 보고 가셔야 돼요. 목적지. 내가 가야 될 목적지를 항상 보면서 한번 두 번 팔 치시고 보고 치시고 보고 이렇게 가셔야지, 안 그러면 왔다 갔다 되니까 더 힘듭니다. 좀 고개를 돌리더라도 이제 목적지에 도착해가지고 이쪽 배 사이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곳이 졸음섬. 이쪽에 지금 거북바위 이런 것 같아요. 왼쪽에 있는 게. 저게 이제 물에 잠겼다가 나왔다가 하니까 위험하다고 나오는 것 같아요. 저기 왼쪽에 바로 보이는 요 돌 무더기가. 그래서 저기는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물이 간만에 차가 서해안이라도 있습니다. 조금씩은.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